첫 주일날을 맞이해서 제가 오늘 제목을 가지고 새 힘을 얻는 해로 이렇게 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작년 이십일 년 그 전에도 어, 음, 살아온 길이 그랬고 또 살아, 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 그랬던 것처럼 에, 우리가 어, 그 작년에도 내 힘으로 어, 살, 사는 그런 해, 해였다고 어, 자복하고 또 예, 그렇게 애쓰고 나름대로 힘썼지만 예, 되는 일이 내 뜻대로 어, 되지 않았고 또 무능했다는 예, 그런 죄책감을 가지고 이제 올해는 예, 새 힘, 내 힘이 아니라 새 힘을 얻는 해라고 이렇게 예, 기, 기도 제목을 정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젊은 이십 대라도 피곤하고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쓰러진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가장 우리가, 어, 그 정력이 왕성하고, 어, 혈기가 왕성한 때가 이십 대라고 그러지요. 그런데 그렇게, 에, 혈기가 왕성할 때라도 환경, 어, 혈기가 왕성한 이십 대일지라도 피곤할 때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젊을 때라도 곤비하며, 어, 쓰러질 때가 있다, 쓰러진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까지 에, 사람들이 에, 생명을 다하고 죽고 어떤 질병으로 죽고 또 여러 가지 이렇게 에, 피곤하여서 쓰러지고 이렇게 했다는 얘기를 듣고 남의 일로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작년에도 내 주변에서 이렇게 에, 죽어나가고 또, 어, 너무 힘들어서 피곤했다고 하고 또 정신적으로 여러 가지 우울증 또 이렇게 뭐 공황장애 이렇게, 에, 그런 정신장애를, 어, 그 갖고 있는 사람들을 보고 아하, 우리 인간이 참으로 연약하구나. 음, 인간이 연약하여서 나약해서 넘어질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생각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작년 그 전에는, 어, 모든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이 내 일과 내 일, 나와는 상관없는 이런 생각으로, 어, 제가 여겼다는 거죠. 그런데 작년에 많은 아는 사람들, 제 주변에서 아는 사람들이 이렇게 죽어나가고 할 때, 아하, 인간이 이렇게 죽을 수가 있구나. 인간이 쓰러질 수가 있구나. 어, 인간에게도 이런 많은 일들이 일어났구나. 아, 나도 그 외가 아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 이 말씀이에요.
저는, 저도 사실 작년 한 해를 가만히 돌이켜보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아주 힘들고 지칠 때가 있었습니다. 아주 갈등이 있을 때가 있었거든요. 사실 저는 저의 건강을 어느 정도 자부하면서 살아왔는데요. 힘든 상황을 겪다 보니 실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다 불완전하고 연약하면서 지쳐 쓰러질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어, 하나님의 백성들도 언제라도 쓰러질 수 있고 넘어질 수 있고 하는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우리가 너무나, 어, 어, 그, 어, 내가 하는 일에 자부하지 않는 그런 교만한 그런 사람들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요, 모든 것이 내가 하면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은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모두가 괜찮지 않는 사람들 뿐이라는 것이죠. 이 세상은요, 불안하고 나약하며 한계가 있고 연약한 사람들의 집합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디 가요? 이 세상이. 우리 인간이 사는 세상에는 모든 사람들이 연약하고 무엇인가 부족하고 한계성이 있고 또 나름대로 무능할 수밖에, 하나님 앞에 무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의 모임체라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구상의 어떤 민족들보다도 더 많은 역경을 받은 그런 민족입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외국인들로부터 그렇게 많은 침략을 받는 그런 민족이에요. 그들이 식민지 생활에 보면 이집트에서 사백 년 이상을 살았지요. 식민지 생활을 했지요. 그런데 그 사백삼십 년이란, 어, 오랜 시간을 포함해서 바벨론 때부터 그들이 천구백사십팔 년 독립될 때까지 거의 한 이천오백 년 이상, 삼천 년 가까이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시, 어, 세월들을 디아스포라, 흩어져 있는, 나라 없이 흩어진 삶을 살았던 그런 아픈 역사가 있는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그런데요, 이런 상황에서 이사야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너희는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할렐루야. 작년에 이 땅에 이천이십일 년에 이 땅에 또한, 어, 이 지구상에 엄청 많은 사건들이 있었지요. 코로나로 인해서 한, 예, 햇수로 한 삼 년 동안을 우리 인간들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에서 삼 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달나라를 가고 정말로 버튼 하나 누르면은 되지 않는 이런 엄청난 문명, 발달된 문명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이 인간 문명사에서 그 코로나를 어, 잡을 수 있는 그런 특효약을 하나 만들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 무슨 무엇을 얘기해 줍니까? 인간의 한계성을 얘기해 주는 것이에요. 이런 엄청난 사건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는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참 지혜로운 생각이다, 이렇게 저는 나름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어떤 사건을 만났을 때에 우리가 사는 이 상황 속에서 왜 이런 일이 생길까? 왜 인간 사이에 이렇게 우리가 예기치 않은 엄청난 큰 문제들이 일어날까? 이럴 때 과연 내가 인간으로서 바른 삶을 살고 있는가? 이거를 우리가 되짚어 볼 때가 있다, 돼야 한다, 이 말씀이에요. 이런 의미로 봤을 적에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말씀을 또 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는 것이요? 새 힘을 주겠다라고 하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섬겼던 우상숭배를 버리고 소홀히 했던 안식일을 마음 깊은 존경심에서 지키고 또 하나님을 의뢰할 때 너희에게 복이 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최고도로 발달된 현대 문명에 취해 있는 모든 현대인들에게 하신 경고와 희망의 메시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현재 직면해 있는 고난 때문에 자기 주장만 말하고 있다, 이렇게 성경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께서 벗어난다 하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상관없이 자기 주장만을 생각하면서 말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는 것이에요.
어찌하여 내 주장만, 어, 주장만 하고 있느냐라고 지적하고 있는 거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말은 어떤 말입니까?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누가 이런 말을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그랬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내 인생은 하나님께 이미 외면당했구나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신들의 고난과 역경이 어디서부터 왔고 어디서부터 유발됐다는 것을 그들이 깨닫고 고민한 것이 아니라 그 역경과 고난을 통해서 아하, 하나님은 나를 버렸구나, 하나님은 나를 이미 외면하고 계시는구나, 나라는 존재는 하나님의 관심에 없는 존재가 되었구나, 이렇게 어, 원망하면서 오히려 좌절하고 탄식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버렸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당신의 백성들을 외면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런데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외면하신 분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성경 전체 어디를 봐도 없어요. 하나님은 당신의 인생들이 고난 당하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의 핵심은 어떤 어, 핵심이 있느냐? 우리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소망을 주는 메시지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새 힘을 얻는 해. 작년까지는 내 주장대로, 내 생각대로, 내 의지대로 살아가면서, 내 힘만으로 살아가면서 이렇게 내 인생에 많은 고난을 우리가 경험했다라고 하면, 올 이천이십이 년에는 하나님께로 더 돌아가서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작년에 내 힘으로 살았던 것이 그런 해와는 달리 올 한 해는 새 힘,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살아가는 해라는 의미에서 새 힘을 얻는 해라고 제가 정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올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삶으로 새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새 힘을 얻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이래요. 할렐루야. 우리가 새 힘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힘을 얻는 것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앙망한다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주님을 바라본다는 얘기예요. 오직 주님을 바라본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할렐루야. 오직 예, 우리가 새 힘을 얻는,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여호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땅에 있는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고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새 힘을 주신다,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제가 송구영신예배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세상은 광야인 것입니다. 광야에서 바라볼 것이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사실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을 쫓아가지만 그것들은 어, 그, 어, 뜬 구름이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아침에 솟아나는 안개와 같은 것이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서 광야에서 바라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선지자는 말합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신다고 말하고 있는, 있습니다. 앙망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사랑하는 것이에요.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소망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땅의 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것으로 생각하지만 절대 이 세상의 것으로는 우리가 행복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으시고, 오직 우리가 행복, 온전한 행복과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은 여호와를 바라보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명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겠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새 힘을 주신다고 말씀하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고 소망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새 힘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작년에는요, 내 주장을 말하며 내 뜻대로 살면서 저 지치고 어렵고 힘든, 어, 생활을 보냈다라고 하면 올 이천이십이 년에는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작년에 경험하지 못했던 새 힘을 경험하고 예전에 갖지 못했던 새로운 능력을 받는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어떤 자가 새 힘을 얻을 수 있을까요? 주님을 기다리는 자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을 기다린 자는 주일이 기쁩니다. 우리가 주, 아, 주님을 기다린 자는 예배가 우리에게 참 소망이 되고 우리에게 우리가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자는 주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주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우리가 등불을 준비해서 신랑을 맞을 준비하고 있는 슬기로운 처녀와 같은 것이에요. 주를 바라보는 사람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립니다. 선한 일을 하면서 심판날을 기다린다는 얘기죠. 그날은 우리가 상급받는 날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 늘 선을 베풀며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선을 베풀고 어, 하는 자들은 심판날을 오히려 기다리는, 기다리게 되는, 어, 기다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나라에 갈 것을 생각하면서 기다리는 자에게 새 힘을 하나님은 주십니다. 여러분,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말하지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서 반드시 미래가 열릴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요, 항상 다람쥐가 쳇바퀴 돌듯이 이렇게 돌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경험해본 결과의, 결과의 말씀을 여러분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차가 반드시 내일만을 가는 것처럼 성도가 믿음을 떠나 살면 탈선하는 사고가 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탈선하면 어떻게 됩니까? 죽고 마는 거지요. 그 다음에 새 힘을 얻는 결과는 무엇입니까? 새 힘을 얻는 결과가 무엇입니까? 삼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삼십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질하여도 피곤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제가 어떤 일을 할 때에요, 이게 작은 교회들, 어, 수리해주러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다 보면 뭔가 이게 좀 결과가 좋은 결과가 있으면 힘든 일이라도 피곤하지 않아요. 그런데 아, 이거 전혀 결과가 좋지 않은 이런 결과가, 결과가 이제 예상되면 너무너무 육체적으로 피곤하더라고요. 정신적으로 그냥 지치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 새 힘을 얻기 위해서는 결과가 좋아야 됩니다. 새 힘의 위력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독수리가 날개를 치고 올라가는 그런 힘을 얻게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 독수리가 힘을, 어, 그, 어, 어, 힘을 이용해서 창공을 나를 적에 거센 바람이 독수리 날개, 독수리가 올라가는 걸 방해할 수 있습니까? 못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말씀에 순종해서 내 힘이 아닌 하나님께 주신 힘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 내 앞에 어떤 어려움이라 할지라도 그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떤 어려움도 문제가 되지 않고 우리가 믿음으로 충분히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결과가 나온다는 얘기죠. 아무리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곤비하지 않고 피곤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두는요, 어떤, 여러분은 어떤 삶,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세상을 바라보고 지쳐 쓰러지면서 넘어지는 삶을 반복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작년에는 그랬지만, 작년까지는 그랬지만 올해만큼은 이제 주님을 바라보고 앙망하면서 새 힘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모두가 올 이천이십이 년에는 작년까지 열심히 주님을 바라보고 살았다라고 그러면 올해는 더 열심으로 주님 앞에 가까이 가서 결실을 맺는 이천이십이 년이 될 수 있기를 부탁드리고, 또 작년에 내가 너무나 주님 앞에 소홀한 삶을 살고 내 힘으로 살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은 올해는 주님 앞으로 돌아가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의지하면서 지금까지 내 힘으로 살았던 그런 세월을 정리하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께 주신 새 힘을 얻어서 우리가 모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